이거 안에 잡아. 네.
꼬꼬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빠가 번지 점프를 뭐 계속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뭐 이러는 거예요. 유라는 진짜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아빠가 진짜로 계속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. 맞지?
이십 층 뭐 껌이라면서.
뭐 오십 층에서도 뛰어내릴 수 있대요. 그래서 제가 그걸 녹음을 해놨습니다. 진짜로 내일 거기 가. 난 진짜 갈 생각이 있거든?
음.
근데 아빠가 진짜 솔직하게
아, 이제 알았어. 내가 할게.
아이 못해. 괜히 그러다 혈압 터져 뒤져.
저희 왜 못해 이마.
뭐라고?
참 저희.
혈압 터져 뒤져.
아니 아빠 근데 뛰어봤어 번지?
아, 이게 다 뛰어.
안 뛰어봤어.
아니 그 나도 근데 아빠 이, 이런 거 못할 것 같아.
안 돼, 위험해.
아니, 뭐 니하고 똑같으냐?
아유, 괜히 씨발.
나도 육아 육역 훈련만 옛날에 육역 훈련 갔어.
군대 안 갔잖아 아빠.
아유, 안 갔잖아.
아, 그래도 육역 훈련장에 갔다 왔어.
또, 똥빵 받았잖아, 씨.
근데 아빠 해보긴 했어 그런 거?
안 했어.
안 해봤어도 해. 아니, 누구 아빠를 왜 무시하냐?
무시하는 게 아니라 번지 점프니까 그런 거야.
아, 본지 점프니까 본지하지. 점프를 하지.
아빠 진짜 내일 가서 못 올라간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?
아이, 알았어.
큐!
그러면 아빠가 할 수 있는, 아니 아빠가 할 수 있다 그랬잖아.
아니, 오빠가 아까 오빠도 오빠도 하면 되지, 해보면 되지, 네 남잔데.
제가 몇 번을 물어봤거든요. 어, 왜 이렇게 나오지 또? 자, 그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큐!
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
아이, 하지.
네?
아니 내가 근데 못한다니까.
정말? 그러니까.
아이, 해, 해봐야지.
아, 안 돼, 이렇게.
어머니, 어머님은 한다고 하셔도 걱정이신 거야.
어, 안 돼.
아니 근데
응.
어.
어제 제가 녹음 따놓은 게 있어요. 근데 어제보다는 약간 자신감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?
아이, 한다니까. 아이,
아, 네.
괜히 갔다가, 에이, 저기, 저거 하지 말고 또, 아유.
뭘 또 저거래.
높대요, 아버님. 아버님, 저도 번지 점프 해봤어요.
아, 그전에는 이게 하고 싶었는데 안 했어.
<laughs> 못한 게 아니고?
그럼.
이제 저거 타러 갈 거예요, 저거.
이겁니다 이거.
어, 저, 저, 줄 내린다, 또.
할 수 있겠어?
아이, 한번 가봐. 이거, 어, 이거,
어.
심장마비 오면 어떡해요, 아버님?
이거, 이거, 이게, 이게.
그러니까.
어, 멈췄으면은 가는 거지.
안 돼.
<laughs>
그러면 안 돼.
아파트 높이 이십 층이래.
뭐가?
저게 번지 점프가.
뭐?
아파트 이십 층이래.
아, 이 층 뭐 이게 못 뛰나 삼십 층도 뛰지.
요거 이제 번지 점프를 좀 한번 해본다고.
다른 종목은 상관이 없는데 번지점프만 만 육십 세까지예요.
응.
아빠 이거 알고 있었지? 그러면
혼자서 할 수 있는 건 번지점프랑 짚라인.
그리고 자기 안 되지?
할 수 있어요.
할래?
우리 해.
그 아빠랑 둘이 할래?
아버님, 아버님 하고 싶으신 거.
아니 아니 저거 타임.
아빠가 골라봐. 이거 이거?
얘는 큰 그네 생각하시면 돼요. 얘.
아, 이렇게.
아, 이게 빅스윙이래요 이게.
이거 바닥에?
아버님 심장 네, 터질 것 같죠? 아버님 심장 터질.
무섭지 않아?
안 무서워요.
아빠가 무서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
아, 난 안 무서워.
아빠, 아빠 지금 너무 그런 것 같아.
어? 아, 아니요.
아, 나 너무 웃기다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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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이 터질 것 같아.
올라간다. <laughs> 딱 봐도 잘 보여?
아, 웃기다. 아버님, 저 눈물이 나요.
예? 아, 눈물 하나 닦으면 되지.
어, 어, 저, 저, 저 무서워가지고 저. 땡기면 확 내려온다 이제.
<laughs> 엄마가 제일 신났어. 엄마 신났어?
어. 어이. 그만. 어?
잡아. <laughs> 됐어. 이거 안에 잡아. 예.
우와!
어, 땡기는 뭐구나.
저 어떡해.
뭐라고?
예씨, 저거 어떡하냐고 저. 아빠 얼굴 하얘졌어.
빠이빠이.
아, 몰라.
엄마 신났어?
아이고, 아이고 무서워.
아, 와, 대단하다, 야.
어.
아버님, 아버님 잘 타시네요.
아, 이게 아직까지 삼십 층에 떨어져 있으니까.
소감이 어때?
아, 이거 따봉.
아니 뭐 할 수 있겠어? 너?
어?
뭐 할 수 있겠어?
아, 그, 아예, 아예 오십, 오십 층에서 떨어진다니까.
입이 바짝 말랐는데 뭐.
아, 나 번지가 난 것 같아.
아 그래?
어.
더 무서워 이게?
아니 이게 같이 놔야 되니까 둘이 이것도. <laughs>
어땠는데?
아, 좋았어.
좋았긴 뭘 좋았어.
유라가 위에서 봤을 때 아빠는 어때?
아, 되게 침착하시더라고. 나는 오히려 이게 번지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거 이렇게 매달려 있잖아요.
어. 어.
아, 깍두기
어.
근데 너무 높이 올라가더라고.
처박히는 거.
어,
아 그래?
그 소리만 질러.
저까지 올라가니.
엄마는 계속 웃었어 밑에서.
다 들었어. <laughs>
소리만 질러. 아,
나 계속 소리 지르고.
나는 심장마비 걸리는 줄 알고 뒤질 뻔했어, 내가.
아, 그러면 일일구 불러놓지.
아우.
<laughs>
진짜로 짚라인 한번 타세요. 경치 구경하면서 안 무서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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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
아 짚라인 한번 타.
아, 싫어. 아, 가슴이 콩닥거리는데 안 된다고.
타라니까.
나, 아, 못타.
타라고. 아 타라고. 타라고.
아이씨, 못한다고, 씨.
타라고 빨리. 서비스 태워주신대잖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안 돼.
아 왜 타라니까?
예, 감사합니다. 안 돼. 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아니 타라니까 서비스를. 아 유라야, 나 엄마 짚라인 타면 나도 탈게.
아,
짚라인 안 무섭대 하나도.
아니야.
어 엄마 근데 안 탄대.
어, 아, 무서워.
아빠 시원해?
아, 맛있다. 시원해. 며느리가 이게 저 소리 나 지르는데 귀 먹을 귀 먹는 줄 알아.
아빠는 소리 안 질렀어?
나 소리 안 질러. 가만히 요래가지고 이제
아버님 이렇게 해서 웃어! 웃어! 이렇게 했어.
엄마는 쓰러질 뻔했어 웃다가. <laughs>
웃다가 웃다가
아니, 나는, 아니, 나는 가슴 확 내려앉았어.
어.
확 당기는데.
뭐 그니까 왜
아니 처음에 땡길 때 밑에 봤는데 너무 웃긴 거야. 덜렁 이렇게 되더라고.
이게 뭐 땡기는 게 희한하더라고 이게.
어, 나 그래서 그때 카메라 떨구는 줄 알았어.
음.
엄청 빨가더라고.
아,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얼굴 빨개 이렇게 요 정도 수평에 잡아야지 사람이 있는데
청풍호도 아주 그림이 너무 좋습니다.
배도 타요.
유람선도 탈 수 있어요. 저 뭐 유람선도 탈 수 있어요. 자, 저 분수가 올라오네요.
저때가 찍어야 돼.
저거 뭔데?
일로 와. 일로 와. 자기야, 일로 와.
네.
그 맞죠? 맞죠?
예, 안녕하세요.
사진 찍어도 돼요?
어, 예.
헐, 대박.
이게 청풍호에서 나오는 분수입니다.
밤에는 저기에서 저기 무지개 색깔이 나와요. 저기서.
<laughs>
어, 무지개 색깔. 네.
여기가 뭐라고, 유라?
플리마켓. 아, 사람이 플리마켓.
어? 플리마켓이래요, 여기가.
플리마켓?
응.